아멘. 오늘 같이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구 장, 구 장 육 절로 칠 절 봅니다. 구약 이사야서 구 장 페이지 불러주세요.
구백칠십육이요.
구백칠십칠 페이지.
예.
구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봉독합니다. 같이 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두려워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아버지라, 왕이라 할 것이니라.
영존하신 평강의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신약으로 훌렁 넘어갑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로 합니다.
이백오십사요.
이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신약성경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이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얻으리니
아멘.
아멘.
오늘은 본문을 중심에서 예수님의 칠 대 신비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일곱 가지 방면을 모른다면 축복을 놓치게 됩니다. 마치 무지개다 그러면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새기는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가 일곱 부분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 믿음은 하늘에서 난 것입니다.
처음에는 복음을 듣고 내가 마음을 열고 예수는 나의 구주라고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받아들이는 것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할 때 하늘로부터 초자연적인 믿음이 우리에게 떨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믿습니다 하면서 속에서는 안 믿어지네 그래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입으로는 해요. 체면상 옆에 사람들 때문에. 근데 돌아서서는 저 속으로는 안 믿어지네. 고대 중국 역사를 보면 미리 예언이 되어 있었어요. 앞으로 때가 되면 위대한 성인이 태어날 것이다. 그 역사서를 안 성각자들이 동방 예루살렘의 베들레헴의 하늘에 별이 뜨니까 사람들을 보냈어요. 그의 역사의 상황을 말하기를 주나라의 차우와 차우 그 달력을 보고 하늘을 연구한 사람들이 이십사 년 사월 팔 일 남서쪽 하늘에 밝게 빛나는 별이 하나 나타났다. 그 별의 광채에 놀란 왕은 미래의 사건을 예언하는 능력을 지닌 현인들에게 물었다. 그러자 현인들은 왕의 책을 보여주며 그 책 속에 있는 내용을 설명해 주었다. 이 불가사의한 징조는 저 서역에서, 중국에서 볼 때 서쪽입니다. 위대한 성인이 출현할 것을 의미하고 그의 종교가 이 나라에 들어오게 되어 있다고 말했다. 왕은, 황제는 그 구절이 자기가 통치하던 시대와 일치한다는, 일치한다는 것을 알고 기쁨이 충만했다. 그래서 왕은 정보를 구해 관리인 차유와 칭킹, 학자 왕준, 그리고 열다섯 사람의 사람을 팀을 꾸려서 서역으로 보냈다. 차유, 킹칭, 왕준 이 세 사람은, 이 사람을 중심한 세 박사는 구세주께서 탄생하는 때와 장소를 알고 약속된 구세주를 환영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다. 그런데 도중에 석가모니를 전파하는 인도의 불교 포교단을 만났다. 그 중국인들은 이들이 전하는 석가모니가 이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알고 그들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중국에 들어왔다. 이렇게 해서 불교가 기독교 대신 중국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역사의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역사에 나타난 동서양의 모든 과거나 현재 지금까지 나타난 다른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신비한 사건입니다. 하늘에 밝게, 밝게 빛나는 별을 보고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역사에서도 신라의 첨성대에서 하늘을 연구하던 학자들이 그 별을 보고 팀을 꾸려서 그 멀리 찾아갔다는 역사 사실이 나와 있습니다. 하늘의 별이 생-, 나타날 때 수많은 하늘의 천군 군사들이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육신한 구세주 예수를 믿는다면 그는 중생한 자요 구원을 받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은 신비 중에 신비고 역사에 기록된 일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는 불신자요 중생하지 않는 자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요 그는 결국 마지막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은 첫째, 예수님의 동정녀의 탄생을 믿어야 됩니다. 이것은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요셉이 약혼녀인 마리아가 잉태됐다는 소문을 알고 조용히 끊고자 했어요. 착한 사람이에요. 그 마리아를 망신 주지 아니하고 죽이지 아니하고 어떻게 그럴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많이 실망하고 낙심해서 고민하고 있었을 때 천사가 나타나왔어요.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사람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여호와의 신으로 된 것이라 알려줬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것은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어요. 이사야 칠 장 사 절 십사 절에 말하기를 때가 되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살아가리라 하는 그 구약 예언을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 예수님 잉태 사건은 다른 말로 해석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되고 인간의 지성이 발달됐다 할지라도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신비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어요. 내가 너로, 사탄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사탄의 후손도 여자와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사탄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벌써 창세기 예언해놨어요. 여자의 후손이에요. 사람의 후손이 아니고 예수님을 말하고, 뱀은 여자의 후손 예수님을 말하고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뱀의 머리, 머리가 뭐예요? 뱀의 머리 사탄. 다시 말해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저주와 고통 가운데 이 백성들을 고통시키는 조장하는 그 근원이 하늘에 있는 사탄을 제압하고 이 땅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리라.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출생한 원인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의 역사는 사탄의 세력을 제압하고 멸절시켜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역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하나님의 역사요, 우리가 반드시 처녀로, 처녀 마리아의 배에서 출생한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씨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신비하게 이 땅에 출생시켰다는 사실입니다. 마리아의 사건, 마리아가 처녀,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 것은 사실한 사실. 우리가 저절로 믿어지는 사건입니다. 두 번째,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어요. 우주 만물에 창조된 이래 최대의 신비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말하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바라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에 태초에 하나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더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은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셨어요. 예수님이 행한 모든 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예수님에게 어느 날 말했어요. 예수님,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빌립아, 네가 나와 같이 생활한 지가 얼만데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이미 하나님을 본 자다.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 하나님이 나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일을 나를 통해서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있는 하나님이시에요. 요한일서 사 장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 이것이 족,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사탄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귀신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의 사건을 믿지 않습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여 육신을 입지 않고 오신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입지 않고 온 가짜 예수들은 우리를 구원할 속죄 대물이 될 수 없고 대속의 피도 흘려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 없습니다. 가짜 구세주가 얼마나 많아요? 가짜 예수 얼마나 많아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 도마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숨을 내쉬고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했을 때, 그때 예수님의 손가락을 만져보고 옆구리를 만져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 후에 예수님을 만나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의 몸에, 몸에서 십자가에 달려있던, 달릴 때 박혔던 못자국의 흔적을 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말씀, 육신했던 사실을 우리가 믿어줘야 돼요. 셋째로 우리 예수님의 사명의 신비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만물마다 각각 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이대로 사명이 있고 이대로 사명이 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만물은 그냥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최첨단 과학이 설계할 수 없는, 설계하고 창조할 수 없는 그 신비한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을 줘서 이 땅에 보냈습니다. 더구나 우리 만물의 영자인 사람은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위에 임신하고 싶어서 자식을 낳고 싶어서 못 낳은 사람이 십분의 일이 넘어요.
정상 가정의 십분의 일이 넘어요. 그리고 그들은 애들, 에? 자식을 하나 낳기 위해서 얼마나 돈을 많이 쓰고 고생을 많이, 마음고생 많이 하고, 응? 푸닥거리도 하고 굿도 하고, 응? 점쟁이가 시킨 대, 시킨 대로, 의사 선생님이 시킨 대로 하면서 온갖 고생을 다 해요. 그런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출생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요 축복이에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처녀 마리아가 임신하기 전에, 잉태하기 전에 천사를 통해 출생한 아기의 이름과 함께 그 이름의 의미를, 사명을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잘 알겠지만, 잘 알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이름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할 일은, 그의 사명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자기 백성을 죄악 가운데 구원할 사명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보낸 것이다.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뭡니까? 자기의 사명을 온전히 깨달을 때 우리는 삶의 의미가 있고 삶의 재미가 있고 하나님께 또 구하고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찾으십시오. 우리 예수님의 세 번째 사명의 신비입니다. 네 번째 신비는 임마누엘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 이름을 임마누엘을 하리라. 임마누엘을 하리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예수님께 부활승천하셨지만 예수님의 안에 계셨던 성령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지금 오늘 이십일 세기 첨단과학을 발달된 지금 오늘날도 나와 여러분과 같이 이십사 시간 같이 살아주심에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질서가 없고 어둡고 혼돈이 가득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고 있었어요. 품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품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다 이십사 시간 전천후 밤낮 없이 보이는 눈으로 온 세상을 하나님 살펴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십 년 가운데 우리 하나님 임마라, 임마누엘 하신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고 힘을 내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와 같이 임마누엘 하셔요. 이 험한 힘든 세상 살아갈 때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의 사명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 우리 하나님 보고 다 녹화하시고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 때가 되면 우리에게 백배, 천배, 만배 축복을 주셔요. 고넬료가 기도할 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중간 간부예요. 응? 다시 말해 로마 군대의 고급 장교예요. 밑에 백 명의 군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로마 그 당시 로마에는 백부장, 그 다음 천부장. 천부장은 뭐냐면 조선 총독부에 있는 군대 장관이 천부장이에요. 그리고 각 도마다 백부장이 있어요. 도지사급이에요. 이런 고급 관리가, 고급 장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알게 모르고 폭정하잖아요. 폭압으로, 응? 강포로, 권력으로 백성들을 응? 착취하지 아니하고 핍박하지 아니하고 무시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섭리 이스라엘 백성들 알게 모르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약한 자 고아와 과부를 살펴주는 자선을 베풀죠. 하나님이 기억하사 이방인 그에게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불러다가 복음을 들으라고 지시해 주셨어요. 고넬료를 통해서 이방인의 구원이 시작이 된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사실에 힘을 받, 힘을 내시고 위로를 받고 맡겨준 사명에 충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에 십사 장 십사 장에 말하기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성령을 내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라고. 또 제자들이 전도할 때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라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육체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고 구약 약속한 요엘서 이 장의 이십팔 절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 것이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오직 임마누엘 나와 같이 살아준 하나님은 정말 축복이에요.
다섯째, 죄의 사함의 증거로 인한 죽음의 신비입니다. 사람의 죽음은 무슨 신비입니까? 자연, 다, 자연스러운 생로병사의 마지막 종점인데, 근데 이제 예수님의 죽음은 신비한 죽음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 말씀했어요. 내가 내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버릴 권세도 있고 또 내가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예수님 아침께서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셨어요. 가면, 가기 전 빌라도 뜰에서 채찍을 맞으셨고 또 길을 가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도 사흘 동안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해서 탈진한 몸 상태에 가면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통나무 십자가를 메고 갈 때, 지고 갈 때 힘들어서 넘어졌어요. 그럴 때마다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냉혹한 로마 군병들은 채찍을 가지고 등을 때려서 빨리 일어나라고. 가다가 일어나지 못하니까 그 옆에 구경하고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끌어다가 네가 지라. 억지로 시몬에게 십자가를 대신 메고 가게 만들었고 결국 십자가에 골고다 산, 산에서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까무러쳐진 것이 아니에요. 일시 졸도한 것이 아니에요. 완벽, 완벽하게 죽으신 거예요. 그 사형 현장에 그걸 감독하고 군대들을 동원했던 백부장이 말하기를 정말 죽었다고 빌라도 총독에게 보고했어요. 아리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찾아와서 빌라도에게 그 죽은 시체를 내달라 하니까 진짜 죽었을까? 진짜 죽었을까? 밑에 부하를 시켜 확인해 봤더니 진짜 죽었습니다 라고 확인해 봤어요. 진짜 죽었을까? 혹시 살지도 몰라. 그래서 밑에서 확인 사살을 했어요. 로마 군인이 긴 창으로 옆구리 오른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피와 물이 피와 물이 쏟아지도록, 땅에 쏟아지도록 확인 사살까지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장장 여섯 시간 매달려 있다가 마지막에 요한복음 십구 절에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사명을 죽음으로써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죽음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내가 청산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분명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의 부활의 신비입니다. 그러고서 아리마대 요셉이 준비한 무덤에서 그들이 묻혀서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 그리스도는 복음은 그걸로 끝났어요. 그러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함께해 주셔서 그 생명으로 능력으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어 있고, 그 부활의 생명의 능력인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의 심령 속에, 회개한 심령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살아주시다가 주님이 공중 오실 때 우리의 육체의 몸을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켜서 하늘나라에 데려가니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그리고 새로운 새 땅에 하늘에서 다시 강림해서 이 땅을 와서 우리 맡겨진 대로 영적인 새로운 영역, 새로운 신천 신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도록, 누리게 되도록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로마서 십 장 구 절 오늘 말씀의 본문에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의 믿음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우리의 인류, 우리의 인류의 수많은 인류들은 이 땅 와서 다 무덤에 들어갔어요. 죽음을 갔어요. 그래서 잠깐 살아난 사람들이 있었어요. 나인성 과부 아들도 살아났고, 야이로도 살아났고, 나사로도 살아났고, 야이로의 딸도 살아났고, 나사로도 살아났고, 살아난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결국 그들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오백 년, 천 년, 이천 년 살지 못하고 다 얼마나 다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생명의 주이심을 증명해 주셨고, 그동안의 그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던 모든 일들이 진실이었고 사실이었고 우리에게 효과가 있다는 것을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야말로 우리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우리의 구세주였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승천의 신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살아계시다가 마지막 제자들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를 내가 너희들이 본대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다시 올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는 모습을 오백 명이 지켜봤어요. 그것이 승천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신 것을 오백 명이 지켜봤었고, 그 당시 예루살렘의 거민들이 이만 명이었지만 예수님의 죽음에서 부활하고 성령이 강림하자 삼천 명이 회개했고 나중에 오천 명이 회개했고, 허다한 제사장들도 허다한 제사장들도 이 도에 굴복하더라. 그들 예수님을 구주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제사장들, 서기관들, 그 당시 그, 그 참으로 그 나라의 민족의 지도자들도 예수님의 과정을 다 알고 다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미 저와 구원받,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칠 대 신비를 마음에 새기고 구원의 중을 더 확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탄생의 신비입니다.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임마누엘의 신비입니다. 죽음의 신비입니다. 부활의 신비입니다. 승천의 신비입니다. 재림의 신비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 이 예수님의 신비로운 이 사건을 마음에 간직하시고 믿음을 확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